벽을 허물다라고 하는 책을 쓴 분이 계신데요. 이분은 천구백육십팔 년 인동 그 인권 운동가였던 마틴 루터 킹 목사가 암살된 후에 시카고의 대학 기숙사 건물 옥상에 올라간 일을 쓰고 있습니다. 그 책에 보면 이런 말을 썼어요. 커다란 건물들 사이로 여기저기 총성이 무섭게 울려 퍼졌고 곧이어서 나는 건물 옥상에서 끔찍한 장면을 거의 파노라마처럼 목격할 수 있었다. 위스콘신의 옥수수 밭에 있었던 내가 어떻게 이 년 만에 이거 시카고 시내의 전쟁터로 오게 됐을까? 이렇게 써놨어요. 이분은 이천십일 년 세상을 떠날 때까지 시카고 서쪽에 살면서 예수님과 또 그와 배경이 다른 사람들을 향한 사랑으로 사람들에게 음식과 의복 또 쉼터들을 제공하는 사역을 이끌었다고 합니다. 이분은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다른 처지에 있는 사람들을 어떻게 포용을 해야 하는지 그 본보기를 아, 그분의 그 삶으로 보여주었습니다. 로마의 성도들은 바울의 가르침과 그분의 본보기를 통해서 유대인과 이방인을 포함한 온 인류를 구원하려고 하시는 하나님의 계획을 알 수가 있었습니다. 성도들은 다른 사람들을 포용하신 주님의 모습을 본받아야 합니다. 한 마음과 한 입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도록 부름받은 사람들에게는 편견이나 불화가 함께 공존할 수가 없습니다. 장벽을 넘고 벽을 허물 수 있도록 도와달라고, 그리고 다르다는 것에 관계없이 모든 사람을 따뜻하게 포용할 수 있게 해달라고 우리가 하나님께 간구를 하십시다. 사도 바울도 고린도전서 십삼 장 칠 절에 사랑은 모든 것을 품고 모든 것을 품고 이렇게 표현하지 않았어요?
참 쉬운 일은 아니죠. 그러나 포용의 유산을 남길 수 있도록 우리 모두가 함께 노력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. 어떻게 우리와 다른 사람들과 좀 더 가까이 지낼 수 있을까요? 모든 사람을 포용하셨던 예수님을 더 잘 따르려면 어떤 노력을 해야 할까요? 하늘에 계신 아버지 하나님, 오늘 하나님을 드러내고 우리 생각과 행동을 조정해서 다른 사람들을 포용하고 잘 사랑할 수 있도록 포용력을 주시옵소서. 아멘.